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잠시 여러분들께서 어, 관심을 좀 지방자치의 근본적이고 근본적인 상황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시라고 다른 질문을 새 후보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 후보 답변 순서는 삼 번, 일 번, 이 번으로 이렇게 하시면 순서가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상하게 이번 지선은 뜨거워지지 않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것은 아직도 지방자치에 대한 주민들의 무관심 내지는 냉소주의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에서, 한편으로는 지방자치가 제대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이런저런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방자치의 발전 방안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시다면 일 분 이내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답변 순서는 삼 번, 일 번, 이 번 순서로 하겠습니다. 제가 번호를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예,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우리 지방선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역에서 지방정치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이 아마 그렇게 뜨겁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가 중앙정당에 예속돼 있고 중앙정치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중앙 이슈에 매몰돼서 지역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지역에 대한 주민들의 애로사항에 대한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지금 밖으로 표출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하시는 모든 시장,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께서 정책적인 사항들을 주민들에게 열심히 홍보를 하고 정말로 정책적인 선거를 한다고 하면 지방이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지방분권 개헌에 대한 여론이 뜨겁습니다. 이제는 중앙정치에 예몰된 지방이 아니라 지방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지방만의 분권을 시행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방선거가 끝나고 나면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어, 중앙정치에 관여하는 분들께서 지방을 생각하셔서 지방분권 개헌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고 지방에다가 중앙의 권한을 이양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 지방에서 주민들과 생활정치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정당에 상관없이 정말로 능력 있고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보고 선거를 해야 되는 것이 이번 민선 칠 기 지방자치 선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 어, 후보의 자질과 정책 이런 것들을 잘 검증하셔서 정말 누가 우리 동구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고 누가 우리 동구를 이끌어가야 될 사람인지 잘 판단하여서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일 번 후보가 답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사실 이게 그 지방자치에 대한 이게 그 무관심이나 냉담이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무려 이십칠 년 동안 진행된 이러한 이게 그 지방자치 역사 동안에 과연 이게 그 지방자치에 몸담고 있던 선출직들이 뭐를 했는가, 이것이 바로 이게 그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그동안에 십 년 동안 의회에서 이게 그 몸을 담고 일하면서 오만여 건에 달하는 많은 이게 그 민원들을 현장 체험을 통해서 다뤄왔습니다. 현장에서 많은 민원인들을 이게 그 대할 때마다 그분들은 감동을 하게 되고, 그분들을 감동한 분들은 반드시 투표로 연결이 됩니다. 지방자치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좀 더 이게 현장 속으로 깊이 이게 그 파고들어야 합니다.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배부하고 있는 이 명함도 그냥 명함이 아닙니다. 점자 명함입니다. 반드시 시각장애인들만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아, 소외계층을 위해서 일을 하는구나, 이러한 이게 그 시각을 갖게 되고, 또한 의회에 있을 때는 무려 칠 년간을 야전침대 생활을 하면서 청렴성을 제가 이게 그 입증을 받았습니다. 아울러서 이십 년 동안 전국에서 유일하게 해연수를 단 한 번도 안 간 그 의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뭔가 감동을 주면 우리 지역민들도 투표에 나서고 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것이 그동안 이 지역민들부터 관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그만큼 우리 그 선출직들이 그동안에 이게 그 좀 나홀로 생활을 하지 않았는가 이런 반성을 하고, 아울러 이번에 어 지방자치분권 이러한 이게 큰 노력을 담은 이게 그 개헌이 야당의 그 반대로 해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상당히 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이 번 후보 답변 한번 해주시죠.
네, 기호 이 번 자유한국당 성선제 후보입니다. 앞서 두 분 후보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지방자치가 어, 이십여 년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초창기는 지나서 어느 정도 성숙 단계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중에 가장 큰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거 빼놓고 해서 하면 중앙정치의 예속화와 함께 일부 지방자치단체장의 무능력 그리고 부패 때문에 그렇다는 평가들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옆에 <clears throat> 삼 번 한현택 후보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정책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정책에 의한 것들이 사실 본인이 주장한 정책이 제대로 집행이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심판을 받고 새로운 것을 주장할 때도 그런 것에 의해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고 그러한 것이 또한 유권자들이 크게 사실 신경을 쓰지 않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그렇게 말만 해도 선심성으로 포퓰리즘으로 끝나도 상관없겠지, 이러한 현상들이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것이 하나의 지방자치의 안타까운 점이고요. 두 번째, 지방자치단체장의 무능력과 부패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 전과가 없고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 그러한 단체장에 도전을 하고 또한 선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방자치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뭐 꼭 우리 지역은 아니지만은 어떠한 지역은 보면 해당하는 군수가 단 한 번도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다 부정부패로 낙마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이 전과가 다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떠한 현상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유권자들이 지방자치에 대해서 냉소적인 태도를 갖게 됩니다. 냉소적인 태도를 갖게 되면 면밀한 관찰과 애정이 식습니다. 이렇게 되면 발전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이번 지방자치에서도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